아직도 이수진 후보를 잘 모른다면 지금부터 잘 들어봐. 이수진 후보가 정의로운 이유 세 가지. 몇 가지? 세 가지. 첫 번째, 이천팔 년 조두순 사건. 당시 검찰이 조사 과정에서 조두순 사건 피해 아동에게 무리한 요구를 했어. 장시간 딱딱한 의자에 앉아있게 했고 끔찍한 기억을 몇 번이나 되풀이해서 진술하도록 했지. 그래서 피해 아동과 가족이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걸었는데 이 사건을 맡았던 정의로운 판사 이수진 후보가 피해자 측의 손을 들어줬어. 당시 민간인이 국가를 상대로 승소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었어. 또한 국가의 이 차 가해를 인정한다는 판결을 선례로 남겼다는 중요한 의미가 있어. 두 번째, 이천십팔 년 양승태 대법원의 사법농단 사건. 일제강점기에 강제징용된 피해자들이 일본의 전범기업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했어. 그런데 양승태 대법원이 관련 자료를 캐비넷에 숨겨두고 오 년 동안이나 재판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한 거야. 피해자분들이 한 분씩 고령으로 돌아가신 상황에서도 말이지. 당시 대법원 재판연구관이었던 이수진 후보는 이를 두고 볼 수가 없었어. 그래서 강제징용 배상 판결 사건이 고의로 미뤄지고 있다고 언론사에 제보했지. 현직 판사의 신분으로 직접 언론에 나와 용기 있게 증언한 거야. 결국 세 달 후 대법원은 재판 시작 십삼 년 팔 개월 만에 비로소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했어. 세 번째, 이천팔 년 미국산 쇠고기 수입 반대 촛불 집회 사건. 당시에 집회 참가자 천이백여 명이 기소됐는데 대법원장이 입맛에 맞는 판사들에게만 사건을 몰아 배당했고 그들은 줄줄이 유죄를 선고했어. 이게 재판권 독립 침해라고 생각하고 저항한 후배 판사들이 있었어. 그중 하나가 바로 이수진 후보였지. 이수진 후보는 이를 규탄하기 위한 회의를 열었고 여든여섯 명의 판사들에게 서명을 받아냈대. 그 결과는 제이명 탈락 일 순위였지만 이수진 후보는 정의로움을 택한 거지. 정말로 불의를 보면 그냥 넘어가지 않는 사람이야. 이수진이야말로 사법개혁, 정치개혁을 이뤄낼 확실한 인물이야. 정의로운 정치인이 동작 을과 대한민국에 필요한 상황이야 지금이. 그러면 뭘 해야 할까 우리는? 사월 십오일 총선, 동작을 바꾸는 투표, 여러분과 함께 이수진이 해냅니다.